2000년대 한국에서 활동한 아이돌의 급격한노화. 2024년 1월 28일 유튜브 채널 피닉스TV를 통해 슈퍼주니어 출신 한경의 근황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날 한경은 SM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체결했던 이야기부터 팀을 탈퇴하기까지의 과정을 상세히 설명했다고 합니다. 1984년생인 한경은 올해 41세이며 2005년 한국에서 슈퍼주니어로 데뷔 후 활동 4년 만인 2009년 SM 소속사를 상대로 전속계약 무효 소송을 제기하며 그룹에서 탈퇴하고 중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미 한국에서 슈퍼주니어 멤버로 활동하며 글로벌 스타로 부상하여 세계적으로 팬층을 확보한 상태에서 중국으로 돌아간 한경은 중국에서 배우 겸 가수로 활동하며 승승장구하였고 그룹 활동으로 수익을 분배했던 슈퍼주니어 때와는 달리 부의 축적도 상당했다고 하며 2019년에는 중국계 미국 배우 셀리나 제이드와 결혼 소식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셀리나 제이드는 1985년생으로 현재 40세이며 홍콩에서 태어난 미국계 배우이고 두 사람은 결혼한 지 3년 만인 2022년 딸을 품에 안았다며 이를 웨이보와 인스타그램에 공개하며 많은 이에게 축하를 받기도 했습니다. 유튜브 채널 피닉스TV를 통해 소식을 알린 한경은 어려웠던 가정 형편을 언급하며 SM과의 13년 계약을 강조했고 당시 아버지가 자식을 팔았다며 괴로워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SM의 시스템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 전체적인 연습 시스템이 아주 좋았다. 그래서 지치고 비참할 수도 있다. 다만 관리가 엄격할 뿐이다라며 슈퍼주니어 멤버로 데뷔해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첫 결산 때 큰 금액을 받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한경이 슈퍼주니어를 탈퇴한 후 매체를 통해 SM 소속사와 슈퍼주니어에 대해 언급하는 일은 아주 빈번하게 있어왔으며 10여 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 언급하는 것에 불쾌함을 내비치는 국내 팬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슈퍼주니어 탈퇴 이후 한경은 2011년 영화 대무생 홍보를 위해 방문한 홍콩에서 슈퍼주니어에게 서운함을 토로하기도 하였습니다. 한경은 사실 내가 몇 번 전화를 시도하긴 했었는데 피하더라라고 말하며 서운함을 드러냈고 이후 슈퍼주니어의 리더 이특이 자신의 SNS에 사실만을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손을 놓은 적이 없습니다. 더 이상 거짓 아픔은 싫습니다. 그래도 그대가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라는 의미심장한 글을 게재하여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또 2018년 중국 매체 ET투데이에 따르면 한경은 중국의 토크쇼에 출연해 SM엔터테인먼트가 자신의 모든 이미지를 통제했던 것에 대해 불만을 드러내며 팬의 소중함을 묻는 MC의 질문에는 팬이 필요하지만 팬들에게 많은 것을 줄 수는 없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한경은 잘생기고 춤도 잘 추고 얼굴도 뽀얗고 팬도 있었다. 그때는 그랬다며 회사가 이미지를 컨트롤하고 하고 싶은 걸 못하게 했다. 아이돌은 회사의 이익, 팀의 이익이 자기보다 먼저여야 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이렇듯 한국에서 슈퍼주니어로 활동했던 당시에 대한 지속적이고 부정적인 언급에 대해 국내 팬들에게서 비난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으며 한경의 뒤를 이은 크리스, 루한, 타오 등등 SM 중국인 후배 가수들이 연이어 그룹을 탈퇴하고 소송한 사례가 늘어서 중국인 아이돌 멤버에 대한 여론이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에 국내 팬들은 슈퍼주니어 덕에 인기를 얻었는데 SM8위는 그만했으면 좋겠다. 예전 이야기만 계속해서 한국 문화산업이 잘못된 것처럼 말한다고 비난하며 매번 SM 언급 없이는 인터뷰가 안 되나요? 파리 그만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가의 팬층 확보, 세계적인 활동도 중요하지만 충분한 부와 명예를 확보한 뒤 중국으로 돌아가서 한국을 비난하고 K-팝 이미지에 먹칠을 하는 중국 출신 아이돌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우리에겐 용병은 필요 없음이 이미 증명된 K-팝이 아닌가 생각합니다.